성격도 참 급해. 얼어붙어라. 미안. 채.
좋아. 후, 허! 저, 허, 큐, 자! 조, 저.
심판한다. 헤앗!
얌전히 있어.
하! 도망칠 곳은 없어.
좋아.
얼어붙어라.
심판한다.
허!
예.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자.
큐! 저! 어서 항복하는 게 어때?
야! 핫! 하! 하! 핫!
핫! 핫! 도망칠 곳은 없어. 핫! 야!
감기 조심.
야! 두려움에 떨어라. 야!
제법이고 이게 해산을 멸하는 찌릿찌릿할 거야. 허!
얼어붙어라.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.
집에 갈 때 릴리한테 뭘 사갈까?
성당에 보고해야지.